천팔백삼십육 년 라 프레스는 신문의 연간 구독료를 반으로 줄이고 결손분을 광고 수입으로 메웠다. 구독자 수는 증가했고 지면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것은 연재소설이었다. 알렉상드르 뒤마의 삼총사는 비상한 성공을 거두어서 매년 이십만 프랑을 벌었다. 연재소설은 서술 스타일은 과장되고 자극적인 것, 노골적이고 괴팍스러운 것에 대한 취향이 지배적이며 가장 인기 있는 주제는 유괴와 간통, 폭행과 잔혹함에 관한 것들이다. 연재소설은 문학의 유례없는 대중화, 독자 대중의 거의 완전한 평준화를 의미한다. 엄청난 수요를 채우기 위해 인기 작가들은 대리 필자들을 고용한다. 도스토예프스키는 현대 심리학의 가장 중요한 원칙, 과장되고 지나치게 과시적인 형태로 표현되는 모든 정신적 태도의 분열적인 성격과 그러한 모든 감정들의 양면성이라는 원칙을 발견한다. 도스토예프스키의 주인공들은 마치 기사소설의 소설의 주인공들이 거인이나 괴물들과 씨름하듯이 그들의 심상 및 환상과 씨름한다. 아직 탄생하지 않고 정의할 수도 형상화할 수도 없는 사상들, 해결되기는커녕 아직 정립되지도 않은 문제들과 씨름하는 것이다. 그는 지적 체험을 감각적 경험 못지않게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형상화할 줄 안 최초의 현대 소설가일 뿐 아니라 그 이전에는 아무도 감히 들어가 보지 못한 정신적 영역에까지 파고 들어간다. 그는 자유의 문제를 대신문관 이야기에서 제기한다. 자유를 없애면 제도의 경직화를 낳고 종교를 교회로, 개인을 국가로, 물음과 찾음의 불안을 교리 속에서의 안주로 대체하게 된다. 그리스도는 내면적 자유를 뜻하지만 그 때문에 끝없는 투쟁을 의미하고 교회는 내면적 속박을 의미하는 대신 동시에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준다. 그의 생각은 변증법적으로 전개되며 그의 작품은 하나의 해결 안 된 질문을 던짐으로써 끝맺고 있다.
조이스의 율리시스는 프루스트 소설의 직접적 계승자이다. 조이스는 사건의 흐름 대신에 상념과 연상의 흐름을, 개인적인 주인공 대신에 의식의 흐름과 끝없이 계속되는 내면적 독백을 그린다. 조이스는 시간의 공간화를 프루스트보다도 더 극단으로까지 밀고 나갔다. 그의 작품에서는 갖가지 이미지와 상념과 착상과 기억들이 전혀 연관성 없이 돌출된 채 병존하고 있다. 이들의 출처는 거의 고려되지 않고 그들의 병존성과 동시성만이 강조될 따름이다. 조이스는 소설의 각 장을 순서대로 쓰지 않고 영, 영화 제작에서 늘 그렇듯이 플롯의 전후 순서를 떠나 여러 장을 한꺼번에 쓰곤 했다. 정신활동 과정의 대위법과 그 내면적 상호 연관의 음악적 구조를 발견한 것은 베르그송이었다. 마치 우리가 한 음악 작품을 제대로 듣는 경우 지금 울려나오는 음정 하나하나와 그 전에 나온 모든 음정들과의 상호관계를 귀에 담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가장 깊고 중요한 경험에서는 우리가 과거에 체험하여 우리 것으로 만들었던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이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충분히 이해할 때 우리는 우리 영혼을 마치 하나의 악보처럼 읽게 된다. 그리하여 두서없이 뒤섞인 소리들의 혼돈 상태를 지양하고 여러 음정의 예술적 화창으로 변모시키는 것이다. 모든 예술은 혼돈과의 유희요, 혼돈에 대한 싸움이다.